베트남 한베 축제 왔는데요. 우리 학생들한테 한복을 기증해서 우리 뭐 예쁜 학생들이 한복 입고 너무 좋아하네요. 한복 좋아요?
네, 너무 좋아해요.
어머, 한, 한국말을 배우시는 학생인가 봐요. 학생?
네, 저는 학생이에요.
어, 어느 학교?
어, 이, 저는 이 학년이에요.
이 학년.
네, 네.
한국어과? 아, 한국어과.
한복은 너무 예뻐요. 저는 너무 정말 좋아해요.
정말. <laughs> 여기도 한마디?
어, 이, 이 사람은 한국어 할 수 있어요.
못해요. 아, 한국 배우고 있어요?
<laughs> 아, 할 수 없어요.
할 수 없어요?
감사합니다.
어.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이렇게 학생분들 때문에 저도 기분이 절로 좋습니다.